엄청 울리죠? 어? 여기 이렇게 여기 딱 요 자리만 해. 요 자리만. 엄청 울리죠? 어. 요 자리만. 근데 여기선 잘 안 들려. 거기서 치고 거기서 들어야 돼. 그래. 해봐.
337 시작.
<laughs> 자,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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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자, 이제 한 바퀴 도셔, 한 바퀴 도셔. 여기서 한 바퀴 도셔. 자, 자, 돌고 계셔? 찰스 5세, 찰스 5세 궁전이에요. 찰스 5세 궁전.
아, 찰스 5세.
네.
어떻게 생겼나? 찰스 5세.
자, 가만히 계셔. 박수 한번, 박수 한번. 하나, 박수 한번. 하나, 둘, 셋.